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시에서는 어, 남구청과 협의해 가지고 어, 주민센터를 일시적으로 어, 폐쇄를 하고 어, 주민센터하고 그 당, 그 환자가 다녀가는 목욕탕을 어, 폐쇄하고 일제 소독을 한 이, 할 계획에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목욕탕에 다니고 간 이후에, 그러니까 일요일 날 오후 한 시 이후에 목욕탕을 이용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발적인 신고를 받고 자기가 자각증세가 있는지 여부를 우리 그, 어, 이 신고를 하면은 우리가 계속 그 모니터링 해 나갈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들이 협성중학교를 어, 다니고 있는데 이 협성중학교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보건, 어, 그 우리 전문의들하고 많은 상의를 해가지고 오늘 그 중으로 어, 교육당국, 그런 교육청에서 어, 학교에 대한 조치 계획을 지금 발표할 그런 계획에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현재까지로서는 그, 그 다음에 이제 목욕탕 이외에 이 환자가 아, 그, 이 증세가 나타나서부터 이제까지 동선을 전부 다 그 역추적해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어, 우리가 자가격리하고 또 그 모니터링을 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. 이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검토된 이야기 전부 다입니다.